지금 꼭 알아야 할 말 습관 세 가지. 칠십 대가 되면 침묵이 지혜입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말이 지혜가 됩니다. 혹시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. 쟤는 그것도 하던데 너는 왜 그래? 칠십이 넘어서야 알았습니다. 이런 말들이 사람을 멀어지게 만든다는 걸요. 첫째, 불필요한 충고. 좋은 뜻이라도 듣는 사람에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요즘은 말보다 조용히 있어주는 게 더 큰 위로예요. 둘째, 비교하는 말. 누구는 잘만 하던데. 이 한마디가 관계를 금가게 만듭니다. 셋째, 옛날 이야기. 그땐 안 그랬지. 그 시절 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함께 살아주는 말이 더 중요합니다. 결국 말을 줄이면 사람이 가까워집니다. 칠십 대가 되고 나서야 침묵이 관계를 지키는 지혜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.